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떡튀순에 밥 일단 좀 한 입 먹겠습니다. 메뉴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오늘은 여기 보시면 떡볶이, 순대, 튀김, 그리고 아이씨! 잠깐만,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 잠깐만요. 자, 오뎅입니다. 아이씨! 분식집에서 사온 거는 튀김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각자 다른 곳을 select해서 이렇게 산 거고요. 오늘의 떡볶이는 엽떡입니다. 그때 엽떡 편을 찍은 이후로 엽떡에 대한 인상? 인식이구나. 인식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엽떡 착한 맛으로 시켰습니다. 아, 예. 그리고 순대. 순대. 아, 이거 젖은 데부터 먹어야겠다. 순대는 분식집이 아니라 이마트입니다. 이마트 피코크 라인의 순대를 사왔습니다. 예. 앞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뭘 살 때 저렴한 값이면 되게 좋아하는데 얘가 두 팩, 한 팩을 저는 두 번에 나눠 먹을 정도로 양이 많은데 얘가 두 팩에 7,000원인 거예요. 그러면은 네 번 먹을 수 있을 때 7,000원인데 분식집 가면 한 인분에 3,000 얼마잖아요. 네 번 먹는다 쳤을 때 12,000원인데 7,000원이면 싼 거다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원래 분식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 전에 일단 배를 좀 채우고 <laughs> 먹는 편입니다. 다음은 어묵입니다. 어묵은 제가 진짜 이 꼬치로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지 궁금할 정도로 너무 좋아합니다. 살짝 분식집 어묵 좀 사기야. 야, 이게 떡튀순이지. 하나하나씩 좀 먹으면, 한 입씩 먹으면서 일단은 오징어 튀김.
와우! 와! 오징어 튀김을 선택한 이유는 가장 대중적인 튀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음은 우와! 어우, 잘하네. 마지막으로는 타라 대왕 고추 튀김입니다. 길이가 <laughs> 똑같네. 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어우! 어우. 와, 미쳤다. 저는 원래 한식이 없다면 거짓말이죠. 근데 와, 원래 고추 진짜 안 먹는데 모르겠어. 이 매력에 좀 빠졌다 그래야 되나? 아, 저게 뭐야 해서 그냥 고추튀김 뭐가 맛있어, 안에 뭐 아무것도 없겠지 했는데 안에도 무슨 만두처럼 속이 꽉 차있고 게다가 겉에가 알싸함까지 최고라고 생각해서 고추튀김이 제 최애로 자리 잡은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원래 사실 떡튀순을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아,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고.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생각보다. 떡튀순을 먹으면서 밥을 찾아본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저도 분식집 가서 밥 달라고 하는 경우는 없지. 근데 토마토 김밥 아시죠? 토마토 김밥. 토마토 김밥을 가면 필승 조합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그거 아시죠? 토마토 김밥은 그 외에 빨간 가루가 묻혀져 있는 주먹밥이 있잖아요. 그 주먹밥에 라볶이 같은 거를 딱 이렇게 시켜요. 한 3인이서 가면 가가지고 라볶이 하나에 주먹밥 각자 시켜가지고 돈 나누면 싸잖아요. 그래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거든요. 제가 밥을 얼마나 좋아하냐면 최근에 다시 한번 또 느꼈는데 닭발에 밥을 너무 하고 싶어서 닭발에 밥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닭발에 밥은 누구나 먹지. 닭발에 주먹밥 시켜 먹잖아. 아니, 닭발에 밥, 주먹밥 말고. 그러니까 다들 또 이제 물음표가 뜨더라고요. 닭발에 주먹밥이 아니라 그냥 밥. 거기서부터 저도 물음표, 모두가 물음표. 아우! 잘 생각해봤어요. 저는 예를 들어 닭갈비집이에요. 뒤에 철판볶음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전 밥을 시켜야 돼요. 맛이 분명히 다르거든요. 정말 너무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먹는 건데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죠. 어쨌든 그 정도로 저는 밥을 좋아한다. 와!
와, 공연까지 또 이렇게 와주시는 감사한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늘 보면서 물어보는 게, 형님 왜 먹는 거에 비해서 살이 안 찌세요? 라고 하시는데, 뱃살을 보신 분들 뭐 안 보이죠? <laughs> 지금 배 까고 있거든요. 자, 그럼 슬슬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봐봐, 김말이에 밥. 그냥 텐동 느낌 아닐까요? 저는 김말이를 선택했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응? 응? <laughs> 우와! 어우! 안에 면이 있어서 잡채밥입니다. 자, 근데 또 이름이 떡튀순의 밥이니까 그러면 자, 보이시죠? 얘도 분식이니까 어묵의 밥. 우와, 엄청 커요. 야, 어묵의 밥은 그냥 어묵국에 밥 먹은 거 아니에요? 안 돼. 아, 진짜 맛있다. 떡튀순의 밥도 알았어요. 맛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분식집에서 공깃밥 시켜 먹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try를 해본 거고, 생 공깃밥을 한번 try를 해본 거고, 결과는 성공적입니다. 진짜 매우 성공적으로 끝나서 기쁘고, 오늘 먹을 수 있어서 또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사실은 얘는 그대로 용기에 다시 담아서 그대로 포장이고, 순대도 그대로 보울에 담아서 포장이고, 어묵 다 먹었고 새거 3개 남았으니까 그대로 포장. 너무 행복한 게 믹스를 해먹은 거지. 이번에 떡튀순으로 먹었으면 떡볶이에 닭가슴살로 이렇게 한번 또 먹고, 순대 잘라가지고 순대에다가 이렇게 밥해서 볶음밥으로 해먹을 수도 있고, 튀김은 사실 그냥 그냥 즐기는 용도로 하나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거 먹고 또 우리 일주일 또 힘차서 이거 한번 잘 해내보자고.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늘 감사드리면서 이것저것 재밌는 컨텐츠 많이 생각해보면서 그러다가 또 일주일 이렇게 쉬어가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